결혼 1년차 주부였고 지금은 새 인생 준비 중인 33살 여자입니다. 전 남편한테는 여동생이 한 명 있었어요. 올해로 29살이고 저한테는 시누이였었죠. 시누는 결혼은 하지 않았고 애인도 없는 혼자였습니다. 제 남동생이 어린 나이에 열심히 공부해서 사자 들어가는 전문직입니다. 무슨 직업인지는 밝히지는 않을게요. 아무튼 덕분에 업계에서 제일 유명한 회사에 입사를 하게 되면서 연봉도 입사하자마자 억대 연봉을 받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공부해 좋은 직장을 갖고 자리를 일찍 잡게 된 동생 덕분에 동생이 취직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얻은 전셋집에서 제가 시집가기 전까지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저도 직장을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집안일이나 공과금 같은 건 제가 부담을 했었습니다. 동생 덕분에 편하게 회사를 다닐 수 있게 되었지만 그건 동생이 이뤄낸 성공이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숟가락만 올리고 싶은 생각은 없었거든요. 집안일 같은 게 서투른 동생이었기 때문에 제가 같이 사는 게 불편하기는 했을 테지만 내색 한번 하지 않았습니다. 참 속이 깊고 어른스러운 동생이었어요. 오히려 저보다 더 어른스러울 때가 많았지요. 제가 작년에 결혼을 하게 되면서 동생 집에서 나오게 되면서 동생은 혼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신우가 제 동생 집에서 살고 싶다고 하네요. 나이가 어려서 그러면 그냥 철이 없어서 헛소리를 하는 건가 할 텐데 홍기도 다 찬 신우가 제 남동생 집에서 살 생각을 하다니 정말 어이가 없어서 웃음도 나오지 않더라고요. 저는 결혼할 때도 제 남동생이 직업이 뭔지 혼자서 살고 있는지조차도 이야기한 적이 없었거든요. 딱 봐도 남편이 시댁에다가 쭈절거려서 알게 된 거라는 생각이 단번에 들더라고요. 염치 없는 시모도 요즘 겹사돈이 뭐가 문제가 되냐면서 제 동생도 홍기가 찼으니 결혼할 때가 되었는데 둘이서 잘 되면 좋은 거 아니겠냐고 사자 들어가는 사위 보는 게 소원이었는데 제 덕분에 그 소원을 성취하겠다며 아주 신이 나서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당장 신우가 우리 신혼집으로 들어온다고 해도 그게 가당키나 한 소리냐며 말려주셔야 시어머니께서 저희 집도 아니고 혼자 사는 제 남동생 집에 신우가 들어가 산다는 걸 말리기는커녕 가족일이니 저보고도 당연히 협조를 해야 된다는 식으로 나오는 모습을 보니 기가 차서 웃음도 나오질 않았습니다. 돈만 있었다면 시누이 집이며 뭐며 다 얻어줬을 텐데 다 자기가 못나서 그런 거라며 그래도 며느리 잘 본 덕분에 한시름 덜게 되었다고 이미 다 정해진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저게 무슨 말인지 빵꾸인지 뭔 소리를 하는지 통 알 수가 없더라고요. 시어머니한테 그게 도대체 무슨 말씀이냐고 아무리 신우 미래가 걱정되신다고 한들 되는 건 되는 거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지 않냐면서 제 눈에 흙이 들어가도 그건 안 된다고 말씀드리니 저보고 치사하게 1억이냐면서 돈이 없으니 어른 알기를 우습게 아는 거냐면서 늙으면 죽어야지 하시며 신세한탄을 하시는데 남편은 한술 더 떠서 저보고 못됐다고 지네 엄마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냐고 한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남편이 돈을 못 버는 건 아니거든요.
물론 제 남동생만큼 버냐고 물으시면 남동생이 버는 거에 반도 못 벌긴 하지만 나름 중견기업에서 과장직책 달고 있고 시댁에 생활비도 넉넉히 보내주는 거? 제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참고 있는데 아주 두 모자가 작정하고 저를 몰아가는데 아주 말이 안 나왔습니다. 두 사람은 그렇다 쳐도 신우도 아주 문제가 많은 사람입니다. 저도 겹사돈이라는 말에 손사래를 쳤지만 신우가 그만큼 정신머리 똑바로 박혀있고 사람 됨됨이가 괜찮으면 공부만 하느라 연애 한번 제대로 못 해본 제 동생 어디 정신머리 빠진 여자한테 걸려서 홀딱 뜯어먹히는 꼴 보느니 제가 발벗고 나서서 두 사람을 이어주려 노력이라도 했을 텐데 신우야말로 제가 본 사람 중에 가장 정신머리 빠진 여자 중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로 별 볼 일 없는 여자였거든요. 나이도 29살이나 먹어가지고는 직장다운 직장 한번 가져본 적이 없고 고졸인데다가 그 나이 먹도록 아직도 아르바이트만 전전하면서 입에 풀칠만 겨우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아르바이트나 취직 준비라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결과가 안 좋다면 신우가 그냥 운이 안 좋아서 그렇다고 위로라도 해줄 텐데 아르바이트에서 월급도 받기 전에 이건 이래서 싫다 저래서 싫다 하면서 그냥 하기 싫다고 그만두고 돌아오는 것도 부지기수고 한 달 동안 일자리만 3번을 바꾼 사람은 제 인생에서 신우가 처음이었어요. 언젠가 제가 다니는 회사에서도 무기계약 사무직을 뽑았었는데 계약직이기는 하지만 일반 사원들하고 비슷하게 대우해주는 데다가 정부 정책 때문에 고졸자를 우대로 뽑는 자리였거든요. 물론 계약직이기 때문에 승진 같은 건 따로 없기는 하지만 신우한테 이것보다 좋은 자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신우 생각에 제가 남편하고 신우까지 설득해가며 제 돈으로 학원비까지 내줘가면서 자격증 따게 만들어주고 하며 취직을 도와줬습니다. 월급도 시작이 250 정도라서 조건도 좋은 편이었으니 시어머니도 하기 싫다는 신우를 닥달해서 겨우겨우 달래가며 학원을 보내 자격증까지 따게 만들어줬고요. 겨우겨우 최종 면접까지 어떻게 어떻게 인사팀 사람들 구워 삶아가며 올려놨어요. 신우한테 최종 면접 전날에 힘내라고 응원해주러 찾아갔더니 글쎄 머리를 금발로 탈색을 해버렸더라고요. 면접을 하루 앞두고 머리를 금발로 탈색하는 사람이 세상 천지에 어디 있냐고 한 소리를 했더니 요즘 유명한 아이돌 누가 하고 있는 머리인데 자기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충동적으로 탈색을 했다고 하네요. 어찌어찌 가발까지 구해가며 면접에 보내놓고 최종 합격까지 시켜놨더니 아주 신우마라는 꼬라지가 가관이었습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개인의 개성을 존중해주지 않는 보수적인 회사하고는 자기가 같이 일을 할 수 없겠다면서 첫 출근 날에 합격까지 해놓은 직장에다가 얼굴도 내비치지 않고 전화로 자기는 출근하지 않겠다고 통보를 해버린 거죠. 인사팀 사람들에게 어떻게 그런 사람을 소개시켜줄 수 있냐고 한 소리 들은 건 둘째치고 일평생 단 한 번뿐일 수도 있는 기회를 그딴 식으로 날려버린 그런 구제불능의 신우를 저도 포기하게 되었고 그날 이후로 그 어떤 일이든 신우 일이라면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싹 사라져버렸습니다. 100번 양보해서 정말 겹사돈이 저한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한들 그런 사람을 제 남동생하고 이어주기는 커녕 근처에 얼씬도 하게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얼마 전부터 자기 SNS에다가 무슨 자취방 꾸미기 사진 같은 걸 가져와서 내가 꿈에 그리는 방이라는 식으로 이제 자기도 독립을 해야겠다며 주저리주저리 떠들어놓고 사진을 한 장 올려놓길래 신우가 이제는 정신 차리고 독립하려나 보다 생각했는데 독립이 아니라 내 남동생 집에 들어가서 얹혀 살 계획을 떠들고 앉아있으니 저는 아주 복장이 터지기 직전이었어요. 그 와중에 뚫린 입이라고 말은 또 잘하더군요. 청소며 빨래며 자기가 다 할 거고 월세도 낼 거라고요. 제가 시집가기 전에 동생이 집안일 잘 못한다는 이유로 같이 살지 않았냐고. 오히려 자기가 들어와 사는 걸 제 남동생이 고맙게 여겨야 하는 것 아니냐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길래 신우와 시댁 식구들에게 제발 그만 좀 하라고 하고 대화를 마무리 지었는데 그날 저녁에 남편이 그새를 못 참고 제 동생한테 전화를 했나 봐요. 애가 철은 없지만 좀 부탁 좀 한다고요. 구제불능 혹 같은 신우 집에서 떼어내버리고 싶은 마음은 십분 이해하지만 시모가 시모 입으로 겹사돈 운운하면서 둘이 어떻게 이어주고 싶어하는 심보를 뻔히 알고 있는데 신우가 그 집에 들어가 살게 되면 제 남동생한테 어떻게 할지가 눈에 다 보였어요. 남동생이 제게 전화로 이야기해주길 남편이 동생에게 다른 사람도 아니고 매형 동생이지 않냐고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딱 1년만 같이 살면서 도와줄 수 없냐고까지 말을 했다고 하네요. 남동생 직업은 좋지만 공부만 하느라 어수룩해서 남편 말에 수락을 하지 않았나 걱정했더니 매형까지는 자기 가족이라고 생각하지만 매형 가족들은 엄밀히 말하면 가족이 아니지 않느냐며 그런 부탁하지 말아달라고 미안하다 말하고 전화를 끊었다고 하네요. 그러고 나서도 저보고 매형한테 매형 기분 상하지 않게 잘 설명해달라고 끝까지 본인 걱정보다 매형 걱정 그리고 제 걱정을 하는 모습이 참 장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그런 걸 남편이라고 데리고 살고 있었다는 현실이 다 부끄럽더라고요. 남동생과 전화를 끝내고 그 길로 남편을 불러서 동생한테 그런 부탁한 게 사실이냐고 물었더니 남편은 제 동생도 아주 못됐다고 하면서 너랑 어쩜 그렇게 똑같냐고 너네 가족들은 정말 사람 냄새가 나질 않는다고 정이 없다며 입에 거품을 물어가면서 서운하다는 말을 하는데 진짜 얼굴에 주먹을 꽂아버리고 싶은 생각밖에 들지가 않더라고요. 남편과 대판 싸우고 나서 그 길로 짐 싸서 신우 대신에 제가 남동생 집으로 들어왔어요. 분이 안 풀려서 동생 집에서도 아주 결혼을 잘못했다고 씩씩대고 있는데 남편한테 전화가 와서는 이게 집까지 나갈 일이냐며 끝까지 가족끼리 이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것 아니냐고 징징대더라고요. 저 혹덩어리를 저나 제 가족들에게 떠넘길 계획이 있는 줄 알았으면 애초에 결혼 안 했을 거라고. 신우의 앞날이 그렇게 걱정되면 제가 떠날 테니 너가 신우 뒷바라지 하면서 시집도 보내고 취직도 시켜주고 어디 한번 잘 살아보라고 한마디 했어요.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시모 편 들면서 신우를 제 동생한테 떠넘기려 할 때는 그렇게 바득바득 우겨대더니 신우 품으로 반품시킨다고 하는 말에 벌벌 떨면서 그제서야 꼬리를 내리고 알겠다고 신우 일은 자기가 시모한테 말해서 마음 접게 만들어 놓을 테니 얼른 집으로 돌아와 달라고 빌더라고요.
저는 이미 오만정이 다 떨어졌다고 앞으로 두 번 다시 볼 일 없을 테니 신우를 사람 만들어서 좋은데 시집을 보내던 너를 새 장가 보내던가 해서 니네 엄마가 보고 싶은 며느리 덕은 나 말고 새로 받을 새 며느리한테나 받으라 하라고 하고 나는 이혼 서류 준비되면 그때 연락할 테니 앞으로 나한테 할 말 있으면 변호사를 통해서 하라고 못 박아놨어요. 동생은 자기 때문에 제가 이혼하게 된 것 같다고 미안하다고 하면서 끝까지 자기 잘못이라고 저에게 사과를 하더라고요. 또 이런 상황인 줄도 모르고 미리 말 안 해줘서 미안하다고 하면서 지금 결혼 생각을 하고 연애하고 있는 상대가 있다고 그러니 자기 걱정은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숙맥인 줄 알았는데 동생이 속한 대형 회사에서 입사 동기로 같이 고생해가며 정들은 여자친구의 존재를 그제서야 저에게 알려줬어요. 미리 말해주지 그랬냐고 하니 멋쩍은 웃음만 지으면서 이런 일이 날 줄 알았냐고 머리를 긁적이는데 정말 동생 말 맞다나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으니 할 말이 없더라고요. 저는 결국 이혼녀가 되어버리고 말겠지만 제 동생 하나만큼은 정말 참하고 좋은 여자와 삶을 준비하고 있으니 그나마 그게 위안이 되네요. 제가 잘 풀린 것도 아니고 동생이 좋은 직장 가지고 있는 건데 이 결혼 생활 끝까지 이어갔다면 그걸 빌미로 시댁에 헌신했어야만 했을 제 모습을 생각하니 이렇게 된 게 오히려 잘 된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사단의 모든 원흉인 신우는 이 일로 정신을 차린 건지 저에게 자기 생각이 짧았다며 미안하다고 사과해왔고 머리도 다시 검은색으로 염색했다고 혹시 그 취직 자리 아직 기회가 있다면 저보고 다시 한번 주선해줄 수 있냐고 부탁을 해오더군요. 너네 가족들은 왜 기차가 떠나고 나서 잡으려고 하는 거냐고, 그거 혹시 집안 유전 아니냐고, 다들 이참에 인생 공부 처음부터 다시 하는 게 어떻겠냐고 말해주니 그게 그 집구석하고 마지막 나눈 이야기인데 그래도 남편 가족이라고 그간 참아왔던 말을 한 번에 다 쏟아내고 나니 마음 하나만큼은 정말 후련하네요. 동생은 곧 결혼식을 올릴 것 같고 저도 새로운 인생을 준비 중입니다. 동생의 회사 사람은 아니지만 동생이 같이 공부하던 시절에 알던 사람이 있다고 저한테 소개를 시켜준다고 저보고 한번 만나볼 생각이 없냐고 물어오네요. 물론 그 사람들도 가족이 어떤지는 만나봐야 알겠죠. 하지만 이제 이렇게 새 인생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이제는 좀 더 신중하게 결정해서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저도 사람을 보는 안목을 길러야 할 것 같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